손가락까지 신경이 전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목에서부터 손가락까지 가는 어느 부분에서 신경이 폐색되는지 그 부분을 알아내서 폐색되는 부분을 해결해 주면 되는데, 거의 주로 사각근에서 폐색이 잘 일어납니다. 약간의 신경 전달이 계속 어느 정도의 수준에서 자꾸 억압을 하게 되면은 서서히 변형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루에 한 번이나 조금 귀찮다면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만 이 전사각근을 풀어주면 됩니다. 나는 전사각근이 어딘지 모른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돌려보면은 여기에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 근육만 살짝 앞으로 당긴 다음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문지르다 보면은 되게 아픈 부분이 잡힙니다. 이게 바로 전사각근과 중사각근이 두 군데가 잡히는 건데, 그냥 이건 개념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이렇게 아픈 부분을 너무 무리하지 않고 너무 아프지 않게 이렇게 한 1분 정도만 마사지를 해주면 됩니다. 또 반대쪽도 이렇게 일주일에 한 2회 더 예방을 잘하고 싶고, 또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다 했을 때 이걸 빨리 개선시켰다 하면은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서 이 전사각근을 잘 마사지를 해서 풀어주는 건데, 여러분이 어떠한 분을 치료를 정확하게 해야 되겠다는 개념을 갖고 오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두리뭉실하게 이 흉쇄유돌근을 살짝 당겨서 위에서 아래까지 문지르다 보면은 아주 아픈 부분만 집중적으로 한 1분 정도만 마사지를 해서 그 신경이 폐색되는 부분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자주 손가락을 사용하다 보니까 손가락에서 힘을 줘야 하는 근육들의 경직을 풀어주는 겁니다. 바로 손가락까지 가는 근육 전체인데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팔 쪽에 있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손을 이렇게 뒤로 충분히 스트레칭을 시켜줍니다. 10초 정도 스트레칭을 시킨 다음에 풀어주고, 10초 정도 스트레칭을 쭉 반대로 시킨 다음에 풀어줘서 굴곡시키는 근육들을 먼저 해결해 줍니다. 만약에 나는 맨 마지막 손가락에 집중적으로 변형이 오거나 아프다 그러면은 그 손가락만 집중적으로 또 스트레칭을 시켜주고, 나는 두 번째 마디라면 두 번째 마디만 또 집중적으로 스트레칭을 10초 정도 해준 다음에 풀어주고, 10초 정도 쭉 스트레칭을 시켜준 다음에 풀어주고를 약 5회에서 10회 정도를 매일 한 번씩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나는 여유가 된다 하면은 이 굴곡시키는 손가락 근육들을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해줘도 되고, 팔꿈치로 가끔씩 1분 정도만 마사지 해줘도 됩니다.
세 번째, 이번에는 신전시키는 근육들입니다. 신전시키는 근육들은 팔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 근육을 여러분들이 스트레칭 하려면은 팔을 곧게 핀 다음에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최대한 밖으로 돌리면서 쭉 펼치면은 신전시키는 근육들이 스트레칭이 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팔을 최대한 돌려서 꺾고 쭉 펼쳐주면은 위에 있는 신전근들이 늘어나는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받을 때 쭉 펼쳐서 최대한 손을 더 돌려서 10초 정도를 유지하고 풀어주고, 또 꺾어서 최대한 돌려서 10초 정도를 유지해 준 다음에 풀어주고를 같이 시행해 주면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손을 이렇게 안쪽으로 꼬면서 돌려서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좀 더 강력합니다. 또 반대로 내측으로 돌리면서 스트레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서 내가 더 스트레칭이 강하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서 스트레칭을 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사각근, 두 번째 굴곡근들, 세 번째 신전근들만 말씀드린 대로 하루에 1분 정도 아니면은 일주일에 2회 정도만 평소 해주고, 내가 좀 여기가 마디의 변형이 좀 시작된 것 같다, 아프다 그럴 때는 매일 하루에 한두 번씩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스트레칭을 시켜주고 사각근을 풀어주게 되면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만 지나시면 통증은 거의 사라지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한두 달 지나면 약간의 변형이 일어났던 것도 원상 복구가 되고 변형 자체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미 뼈가 변형이 돼서 마디가 굵어졌거나 손가락 자체가 변형이 일어난 것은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은 조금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그 상태에서라도 꾸준히 하면은 더 나빠지지는 않고 거기서 약간의 호전 반응은 있기는 합니다. 자, 여러분들 손가락 마디에 통증이나 변형이 발생됐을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예방과 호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류마티스성 관절염이나 퇴행성이라는 말에 그냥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만 잘 따라서 하시면은 충분히 평생 동안 이쁘고 안 아픈 손가락, 손마디를 여러분들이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